좀 더 확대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런 투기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<laughs> 규제를 좀 해주고
균형적인 그런 대책이 나와야지 한쪽에 치우친 건.
가진 게 없는 청년들이나 그런 신혼부부들한테는 엄청 좋을 것 같아요.
작심삼일이 될지 아니면 이게 정말 다음 정권에서도 이어받아서 성공한 정책이 될지.
이제 그 대책을 이제 일회성 대책이 아니라 이 대책이 계속 쭉 이어졌으면은
지금 문재인 정부가 잘하는 것 같아요.
좀 정부에서 좀 많이 지원을 해줘야 좀 더 초년생들이 좀 더 희망을 갖고 살고.
예, 시민분들의 의견을 잘 들었습니다. 이번에 발표된 팔 이 주택시장 안정화 방안에는 세제라든지 금융이라든지 청약제도, 정비사업 규제에서도 또 포괄적인 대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정부는 이번 대책이 아주 빠르고 충분한 효과가 발생할 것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, 예, 청년이나 신혼부부를 위한 주거정책은 무엇이 있는지에 대한 또 인터뷰도 있었는데, 신혼부부를 위한 어, 신혼희망타운을 전국에 오만 호 조성하겠다라는 계획도 발표를 했습니다. 작심삼일이 될지 두고 보겠다, 또 일회성 대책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많으신데요. 저희가 이번 대책을 통해서는 또 효과가 지속적으로 발생할 수 있도록 흔들림 없이 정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. 저희가 밤낮 없이 국민 여러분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또 많이 성원해 주시고 저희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